짜잔! 여긴 쓰레기 아니에요. 이건 쓰레기통이 아니에요. 바로 미니 버블리의 하우스. 자, 일단 설명서를 읽어볼까요? 미니 버블리의 하우스는 설명서가 있는데요. 귀여운 미니 버블리. 버블리라는 뜻이에요. 일단 원래는 얘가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이름을 이렇게 돼, 돼 있었어요. 근데 만들고 보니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그리고 여기에 여섯째, 일곱째 이렇게까지 만들어가지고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딱 세 명까지. 주의! 간식은 하루에 다섯 번 이상 드시면 죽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에는 우리 폴리 이쁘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입양서고요. 얘는 출석 체크. 모두 모여라 출석 체크인데요. 이것도 옛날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명만 있었는데 여기서 여덟 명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짜잔. 자, 얘네들은 이쪽에 놓고, 자, 일단 첫 번째 방. 여긴 놀이방입니다. 자, 이렇게 조개껍질 놀이도 있고요. 공기놀이도 있습니다. 여기는 애들이 자고 있는 낮잠방. 낮잠방, 자는 방 하나. 여기는 간식 있는데요. 간식 창고라고 할 수 있죠. 죄송합니다. 자, 얘네들은 이불을 딱 이 친구들이 숨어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뜬뜬뜬 여기는 진짜 원래부터 낮잠방이었는데 원래 낮잠방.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런 물이 담겨져 있는 통이 있어요. 이 통은 자, 열어서 이 첫 번째, 아, 얘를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좀 성형을 했는데 좀 이상하게 실패 부작용이 일어난 친구. 자, 이렇게 해서 씻기는 겁니다. 목욕을 할 수 있고요.
딱 꺼내서 쪽 옆에 있는 뽀실뽀실 이쪽에서 이렇게 합니다. 삐삐삐삐삐 삐 닦아 닦아 닦아. 자, 이렇게 있고, 자, 또 다시 집으로 보내줍니다. 자, 미니 버블리 하우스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미니 버블리 하우스였고요. 푸르르르르르르 여기가 좀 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빅이에요. 얘는 얼굴이 조금 있는데 빅 하우스, 빅 버블리 여기에도 있어요. 빅 버블리. 얘는 다리가 다쳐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이 새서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까지 버블리들의 하우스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